지적인 현대인을 위한 지식 편의점, 생각하는 인간 편, 이시한, 흐름출판. 역사 이전 시대에도 사람이 존재했다. 토머스 불핀치, 그리스 로마 신화. 샵 헬레니즘, 샵 헤브라이즘. 그리스 로마 신화를 왜 읽어야 하는가? 그리스 로마 신화 하면 많은 분들이 아마 만화영화 올림포스 가디언을 떠올릴 것 같습니다. 올림포스 가디언에서 제일 유명한 장면을 꼽으라면 술의 신 디오니소스가 시인 오르페우스에게 한 대사, 너 때문에 흥이 다 깨져버렸으니 책임져 하는 부분을 들 수 있습니다. 오르페우스가 아름다운 하프를 들고 연주하자 록기타 사운드가 흘러나오면서 사람들이 어색하게 춤을 추는 이 장면은 여러 가지 패러디를 만들어내며 수많은 인터넷 짤을 생성하기도 했죠. 그런데 올림포스 가디언 이전에도 그리스 로마 신화는 그야말로 스터디셀러였습니다. 판본도 여러 가지인데요. 가장 유명한 판본은 토머스 불핀치가 정리한 책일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 로마 신화는 보통 토머스 불핀치의 판본으로 주로 회자되곤 합니다. 서양 문화를 설명하려면 두 축, 헬레니즘과 헤브라이즘을 알아야 합니다. 헤브루는 우리가 잘 아는 히브리와 같은 말입니다. 이스라엘 민족, 그러니까 유대인들을 일컫는 말이죠. 헤브라이즘은 유대교에서 나와 이후 로마 제국을 타고 세계로 뻗어나가 지금은 전 세계적인 종교가 된 기독교 문화를 뜻합니다. 역사가 시작되고 유럽을 지배한 것은 가톨릭이었습니다. 가톨릭에 반하는 종교개혁으로 등장한 프로테스탄티즘 이념하에 세워진 것이 지금의 미국입니다. 이런 전개를 듣고 나면 서양 문화를 살펴볼 때 기독교와 역사를 연결시키는 것은 아주 당연한 것으로 느껴집니다. 유럽의 미술관에 가보면 기독교와 서양의 문화가 얼마나 깊숙이 연결되어 있는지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국인들에게 14세기 이전 작품들은 조금 뻔하고 재미가 없어 보이는 게 사실입니다. 14세기 전에는 그림을 그릴 때 거의 무조건 성경의 내용을 담아야 했거든요. 성화를 그리다 보니 파격은커녕 약간이라도 창작적인 시도가 이루어지면 불손한 일이 되어버릴 수도 있으니 그림은 늘 정형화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국인 가운데는 성경의 내용을 잘 모르는 사람도 많아서 그림의 내용도 잘 와닿지 않아요. 반면 서양인들은 꼭 신앙심 때문이 아니더라도 성경을 문화로서 알고 있는 경우가 많아 조금 더 쉽고 재미있게 감상하더라고요.
하지만 서양 문화를 이렇게 헤브라이즘의 배경하에서만 판단하는 것은 반쪽짜리 이해입니다. 이런 경향에 반기를 든 것이 바로 르네상스 운동입니다. 과거 그리스 로마 시대의 인간 중심으로 돌아가자는 것이 르네상스 운동의 핵심 맥락입니다. 헬레니즘은 그리스 로마 시대의 문화 전통을 일컫는 말입니다. 로마 제국의 몰락과 함께 시작된 중세는 신이 지배하는 세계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인간성이 말살되고 신의 말씀만 존재하는 시대였지요. 그래서 르네상스 운동은 과거 신과 인간이 어우러져 살며 신조차 인간적이었던 인간 중심의 시대인 그리스 로마 신화로 돌아가자고 목소리를 높입니다. 헤브라이즘 문화의 정수가 성경이라면 헬레니즘 문화의 정수는 그리스 로마 신화라고 할 수 있어요. 성경을 보는 이유가 신을 만나기 위해서라면 그리스 로마 신화를 보는 이유는 인간을 발견하기 위해서입니다. 종교의 필터가 빠지기 시작하자 드러나는 인간. 니콜로 마키아벨리, 군주론, 샵 종교개혁, 샵 공화정, 샵 성악설. 군주론은 군주가 쓴 책이 아니다. 읽기 전에는 잘못된 상식을 가지게 되는 책이 있습니다. 소설 프랑켄슈타인에 나오는 괴물 이름이 프랑켄슈타인일 것이라든가, 실제로 괴물 이름은 없고 괴물을 만든 박사 이름이 프랑켄슈타인이죠. 소크라테스의 변명은 소크라테스의 저작일 것 같은 착각인데요. 사실 플라톤의 저작이죠. 군주론에 대한 오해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군주론의 저자는 군주나 적어도 한 나라의 명망 있는 권력가 정도일 것이라고 짐작하기 쉽습니다. 군주는 어때야 한다는 이야기를 쓰려면 군주나 제1권력가로서의 경험이 있어야 가능할 것이라는 경험론적 법칙이 우리 머릿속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군주론의 저자 니콜로 마키아벨리는 권력가는커녕 인생의 초창기에 간신히 고위 공무원으로 일한 인물입니다. 그 시기를 제외한 나머지 기간에는 다시 고위직에 복귀하고자 간절히 바라면서 평생을 지냈습니다. 그런데도 군주론은 처음 등장한 지 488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군주와 리더에 대한 지침서로서 여전히 각광받는 고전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론가의 분석이 실제 경험보다 쓸모있는 사례라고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무인도에 숨겨진 두 가지 중요한 의미. 데니얼 디포, 로빈슨 크루소. 샵 프로테스탄티즘, 샵 청교도 혁명, 샵 노예제도, 샵 제국주의. 28년간의 무인도 생존기. 베어 그릴스는 세계 최고의 생존 전문가입니다. 디스커버리 채널에서 오지나 극한 상황에서의 생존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데 뱀을 날로 씹어먹기도 하고 악어와 맨손으로 싸워 이기기도 하죠. 곤충을 먹으면서 이건 훌륭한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같은 대사를 날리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곤충뿐 아니라 짐승의 눈알, 내장 등을 닥치는 대로 먹어대는 그의 무자비한 식성에 가려져 그의 전문성이 빛을 덜 받는 측면이 있지만 베어 그릴스는 여러 극한 상황에서의 생존 방법을 아주 잘 아는 사람이에요. 그야말로 무인도에 혼자 데려다 놓아도 살아날 인물인데요. 실제로 무인도에서 살아남기를 주제로 프로그램을 진행한 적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사람도 무인도에서 28년 동안이나 살 수는 없을 겁니다. 여기 베어 그릴스를 뛰어넘는 세계 최고의 생존 전문가가 있습니다. 베어 그릴스보다 무려 300여 년 전 인물, 로빈슨 크루소인데요. 물론 실존 인물은 아니지만 따지고 보면 베어 그릴스도 TV 프로그램이 만든 캐릭터잖아요. 로빈슨 크루소가 처음 발표됐을 때는 로빈슨을 실존 인물로 아는 사람도 상당히 많았다고 합니다. 당시는 아직 소설이라는 작법이 확립되지 않았던 때라서 작중화자를 나라고 칭하고 쓰는 1인칭 작품이 거의 없었다고 해요. 그런데 데니얼 디포는 로빈슨 크루소를 진짜 조난기처럼 보이게 하기 위해 나라는 화자를 내세워 이야기를 전개해 나가요. 그래서 당대에는 실제 조난당한 사람이 쓴 이야기로 알려지기도 했습니다. 사실 로빈슨 크루소는 조난당해 무인도에서 4년간 산 스코틀랜드의 선원 알렉산더 셀커크의 실화에 영감을 받아 쓰여진 작품입니다. 그러니 당대에는 이런 무인도 표류기가 어딘가에는 있을 법한 그럴듯한 이야기였던 거죠. 점점 현실화되어가는 멋지지만 소름 끼치는 세계. 올더스 헉슬리, 멋진 신세계. 샵, 트롤리의 딜레마. 샵, 자유의지. 샵, 4차 산업혁명.
멋진 신세계는 왜 멋지면서도 소름이 끼칠까? 얼마 전까지 책을 소개하는 방송 프로그램의 도서선정위원을 맡았는데요. 고전은 방대하고 두껍기까지 해서 작가들은 매번 도서를 선정하는데 난항을 겪었습니다. 거기에다 고전의 시대적 배경과 오늘날 우리에게 의미하는 바까지 생각해서 1시간 분량을 짜야 하니 도서관의 책들을 모두 털어 읽을 수도 없고 그때마다 저에게 자문했습니다. 작가들은 1984나 동물농장을 다루고 싶다면서 저에게 의견을 물어왔는데요. 저는 그 책들보다는 올더스 헉슬리의 멋진 신세계를 다루는 게 더 낫다고 추천했습니다. 그래서 방송 아이템이 바뀌었지요. 멋진 신세계는 단지 SF 장르라는 이유로 저평가받는 책이어서 항상 안타까운 마음이 있었던 데다가 조지 오웰의 소설들은 자칫 정치적으로 해석되어 이용될 수 있기 때문에 방송 프로그램에서 다루기에는 조심할 여지가 있었어요. 작가들이 1984 같은 작품을 통해 미리 세계의 획일화된 모습이나 통제된 모습을 이야기하고 싶어하는 것을 알았기에 그보다 더 소름 끼치면서도 생각해 볼 것이 많은 멋진 신세계가 적합해 보였습니다. 멋진 신세계가 소름 끼치는 이유는 멋진 신세계에서 그려내는 미래가 실제로 멋지게 보일 수도 있다는 사실 때문입니다. 1984는 두렵고 공포스러운 미래이기 때문에 읽으면서 경계하게 되지요. 반면 멋진 신세계는 새로운 세계의 통제자가 이 세계의 시스템을 설명하며 주인공에게 이만하면 멋진 신세계 아닌가 라고 물어보는데 단번에 부정하기가 힘들어요. 일견 합리적인 부분도 분명히 있거든요. 기술로 인해 발전하는 세계를 그리면 유토피아적 세계관이라 하고 기술로 인해 어두운 전망의 세계를 그리면 디스토피아적 세계관이라고 하는데요. 멋진 신세계는 디스토피아적 세계관보다는 유토피아적 세계관에 더 가까워요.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이런 유토피아적 모습이 왜 소름 끼치냐는 건데요. 바로 여기에 인류 발전 방향에 중요한 변곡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앞으로 우리가 생각할 핵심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